안녕하세요. 김주임입니다. 제가 평소에 병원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MRI라는 게 되게 친숙하게 느껴졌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촬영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한번 촬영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시죠?
아, 지금부터 하고 있는 거야? 안 되지.
네.
뭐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사인하면 됩니까?
아니요. 네, 쓰고 일단 성함 안 되지.
그냥 썼다고 치면 안 될까요?
어차피 그거 해야 되는데. 요거랑 네.
아, 몸무게도 재야 돼요?
오늘 중요한 정보를 알겠는데요?
아, 이거 좀 하기 싫은데. 이거 적으면 되나요?
본인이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거는 원래 해놓고 요거랑 이것만 쓰면 되는데, 검사 체중이랑 검사 안내 읽어보시고요.
어,
해당되는 거 체크해 주시고 성함하고 사인 해주시면 되세요.
네, 수술 받으신 경험 아니요. 부착되어 있으신가요?
몸 안에 금속 물질 있거나 금속 파편 이런 거 있어요.
아, 안 해요? 없어요.
보청기,
틀니는 아니고,
임플란트 하셨어요?
임플란트 들어가면 괜찮고요. 네.
아, 네.
현재 질병이나 질환 있으신가요?
아니요. 폐쇄공포증.
폐쇄공포증 있으세요?
진단받은 적은 없는데 좀 두려워요. 어떡하죠?
일단 아니요.
임신 가능성 없습니다.
여기 성함하고 사인해 주시면 이거 하셔야 돼.
체중 쓰셔야 돼요.
대충 쓰면 되나요?
아니요, 정확해야죠. 기계 조작에 필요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그쵸.
아, 진짜 꼭 적어야 되나요?
음.
이거 기계 그거 있어야 해야 돼서
그냥 한번 재볼까요?
오, 체중계가 준비돼 있네요.
네이버 전 국민이 알려주겠네.
네, 알겠습니다.
옷 갈아입으셔야 돼서 이쪽으로 오세요. 상의랑 하의고요. 상의 하의 다 탈의하시고 귀금속 다 빼주시고 위에 속옷도 빼고 여기다 넣어놓은 다음에 옷 갈아입고 나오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오늘 금속 재료 뭐 차고 오셨어요?
많이 차고 왔습니다.
목걸이도 있으시고.
목걸이. 결혼기념일날 받은 목걸이, 결혼 반지, 우정 반지, <laughs> 그 다음에 시계, 그 다음에 팔찌가 있습니다.
이거 무슨 팔찌예요, 그거는?
아, 이거는 악기를 물리쳐주는 산적 두꺼비 팔찌입니다. 자, 이제 나가주세요.
네.
안에서 찍어도 돼요.
아, 안에서 찍어도 돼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게 해줄게요.
음, 그죠.
핸드폰만 안 꺼지면 되거든. 네. 근데 너무 가까이 가면 핸드폰이 꺼지더라고.
이건 방탄유리인가요?
저거는 전자파 차단해주는.
오, 이야. 밖에서도 안에 보여요?
네.
어, 갈아입으셨네?
들어가 보셨어요?
스타킹은 신어도 되죠?
네.
정말 부조화스럽다.
잠깐만 앉아 계세요.
네.
좀 모내기 패션 같아요. MRI 찍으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어때요? 찍으려고 하니까?
떨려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도.
무서워요. 아, 너무 부끄러워서 못하겠다, 진짜. 어떡하지?
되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40분이면.
저 어떻게 기다리지?
네, 좀 들어오세요. 이게 머리 대고 누우시면 됩니다.
오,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오, 하늘이.
이거 그만 들어와! 너 그러다가 핸드폰 고장나고 진짜.
안 나고 한 이 정도까지 왔어.
여기 못 들어올 줄 알았네, 진짜. 하늘이 보여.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다리 들어보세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생겼네.
머리카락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저희 그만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핸드폰이거든요.
안 고장나요.
괜찮대요.
좀 저 멀리 가주시겠어요? 고장나면 안 됩니다. 아직 할부가 많이 남아있거든요.
이제 바꾸실 때 된 것 같은데.
아니요, 아직 할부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고쳐주겠지 뭐.
빨리 뒤로 가주세요.
<laughs> 아니 괜찮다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괜찮아.
누워있으니까 되게 턱이 두 겹, 세 겹 잡힌다.
검사 한 40분 걸려요.
네.
검사할 때 움직이시면 안 되고, 도중에 힘들어서 못하겠으면 다리 들어서 보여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 다리 들으면 되나요?
네. 검사 시작하면 기계에서 소리가 좀 크게 나는데 놀라지 마시고 요 귀마개 좀 해드릴게요. 귀에다 꽂으시면 되고요.
귀마개는 왜 하는 거예요?
MRI 소리가 크게 나서 좀 소음 줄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어, 소리가 나구나.
요거 한 번 더 쓰시고요.
저것도 귀마개의 일종이에요?
이거는 헤드폰인데 여기서 노래 나오고 밖에서 얘기하는 소리 들려요.
어, 아, 잘 가요.
손은 차렷하시고요. 손은 밑으로. 지금 불편한 거 없어요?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어때요? 마음이 편하네요? 안 들리네? 우와, 이렇게 가도 돼요?
어, 상관없어. 왜 짐벌 안 쓰고?
아, 짐벌 쓸걸.
바보.
<laughs>